大家好，我是胖胖老师. 안녕하세요, 팡팡쌤입니다. 형용사 삼 단계 다섯 번째 수업입니다. 지금까지 삼 단계는 형용사가 술어 자리에 오고 상황어 자리에 개사를 넣어서 문장을 배웠는데요. 오늘은 능원동사를 넣어보려고 해요. 능원동사가 뭐냐? 능, 가능, 할 수 있다. 원, 원하다, 하고 싶다. 이거 말고도 뭐 해야 한다, 추측의 의미로 뭐뭐일 것이다 등등 형용사 중심술어를 도와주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도울조자, 조동사라고도 합니다. 제가 어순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상황을 설명할 때는 술어 왼쪽 상황어 자리에 붙입니다. 오늘은 추측의 의미, 뭐뭐일 것이다, 뭐뭐일 것 같다 라는 뜻을 가진 会, 可能 요거 두 개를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이 두 드라마로 재미있는 회화 공부 시작해볼까요? 추측하는 의미로 해석하면 돼요. 会, 형용사, 형용사일 것이다 혹은 형용사일 것 같다. 구체적으로 예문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会很孤独,会很孤独,孤独, 외롭게 혼자 있다. 한자음 그대로 고독하다, 외롭다 라는 형용사예요. 전체 해석, 외로울 거예요. 주어가 없다는 건 앞에 상황이 있다는 겁니다. 그 상황에서 외로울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말이죠. 문장 읽을 때 마지막이 이성, 올리는 의미라서 孤独 이렇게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지만 실제 회화에서는 아주 살짝만 올립니다. 会很孤独,会很孤独,会很孤独. 영상 봅니다.
我觉得爸一个人出来住会很孤独，会很孤独，会很孤独，会很孤独。
두 번째 문장, 他以后的事业会很顺利。他以后的事业会很顺利。顺利, 따르니 이롭다, 순조롭다 라는 형용사입니다. 전체 해석, 그 사람 앞으로의 사업은 순조로울 거야, 잘 될 거야. 영상에서는 말하는 사람이 버벅대서 끊어 읽기가 명확하지 않아요. 끊지 않고 쭉 말하든가 끊어 읽으면 사업은 事业까지 읽고 잠깐 쉬고 会很顺利 이렇게 읽어요. 他以后的事业会很顺利。他以后的事业会很顺利。他以后的事业会很顺利。 영상 봅니다.
他以后的事业会很顺利。
他以后的事业会很顺利。他以后的事业会很顺利。他以后的事业会很顺利。
반대로 부정하면 不会 형용사, 형용사하지 않을 거다 혹은 형용사일 리가 없다. 구체적으로 예문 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 자, 읽을 때 주의사항. 삼성이 문장 마지막에 있으면요. 원래 冷 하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음을 冷 내리기만 해요. 반삼성만. 不会那么冷.不会那么冷.冷 요 부분 얼음을 나타내죠. 냉커피, 냉동할 때 냉자입니다. 춥다, 차갑다. 전체 해석 그렇게 춥지 않을 거예요. 不会那么冷，不会那么冷，不会那么冷. 영상 봅니다.
这套房子的前业主呢，自己掏钱装了一套地暖系统，不会那么冷，不会那么冷，不会那么冷，不会那么冷。
네 번째 문장 不会那么难受了。不会那么难受了。难受 받아들이기 어렵다, 괴롭다 라는 형용사이고요. 뒤에 了는 상황이 이전과 다르게 바뀌었다 라는 어감을 가지고 있어요. 전체 해석 그렇게 괴로운 상황으로 바뀌지 않을 거야. 그렇게 괴롭지 않을 거야. 不会那么难受了。不会那么难受了。不会那么难受了。 영상 봅니다.
只要吃一点的话，就不会那么难受了，不会那么难受了，不会那么难受了，不会那么难受了。
会와 不会 긍정과 부정을 나란히 쓰면 의문문입니다. 뭐뭐일까 아닐까, 뭐뭐일 것 같은데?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会 땡땡 마 하고 뜻이 같아요. 굳이 차이가 있다면 会 땡땡 마, 뭐뭐일까? 会不会 그럴까 안 그럴까? 어느 쪽일까?에 초점이 있는 거죠. 오늘은 会不会 요 형식을 볼게요. 다섯 번째 문장 会不会太可惜了?会不会太可惜了?可惜. 아, 마음과 관련이 있는 글자구나. 알 수 있어요. 아깝다, 아쉽다 라는 형용사예요. 전체 해석 너무 아까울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 안 그럴 것 같아? 하고 물어보는 문장입니다.
会不会太可惜了?会不会太可惜了?会不会太可惜了? 영상 봅니다.
你真的不打算游泳了？会不会太可惜了？会不会太可惜了？会不会太可惜了？会不会太可惜了？
여섯 번째 문장. 你会不会不方便啊?你会不会不方便啊?方便, 방법이 편하다, 편하다, 편리하다. 不方便, 불편하다. 아 는 부드럽게 질문하는 어감을 보태주죠. 전체 해석, 당신이 불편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 안 그럴 것 같아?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 문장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 있어요. 마지막 부분, 첫 번째 방법은 서로 음을 분리해서 不方便까지 하고 에 발음할 때 n을 콧소리로 대체해서 넣고 不方便 이렇게 不方便 그 다음에 아 하면 돼요. 不方便啊,不方便啊,不方便啊,不方便啊 이렇게요. 두 번째 방법은 n과 r을 연음해서 나로 읽어요. 不方便呐,不方便呐. 둘 다 상관없어요. 편한 대로 읽으면 돼요. 영상에서는 연음하지 않고 不方便啊,不方便啊 이렇게 발음합니다. 你会不会不方便啊?你会不会不方便啊?你会不会不方便啊? 영상 봅니다.
放我车库里吧，我那地方挺宽敞。
可以吗？
可以。
你会不会不方便啊？你会不会不方便啊？你会不会不方便啊？你会不会不方便啊？
可能 형용사, 아마 형용사일 것이다. 형용사일 것 같다. 형용사일지도 모른다. 방금 전까지 봤던 会보다는 확신 정도가 좀 떨어져요. 구체적으로 예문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문장. 可能不太好吃.可能不太好吃.好吃, 먹기 좋다, 맛있다 라는 형용사입니다. 전체 해석, 별로 맛이 없을 거야. 별로 맛이 없을지도 몰라. 맛이 있을지 없을지 확신이 없어요. 可能不太好吃,可能不太好吃,可能不太好吃. 영상 봅니다.
锵锵锵，嗯，吃吧，给你买的。
香橙，
这是我自己做的，嗯，可能不太好吃，嗯，可能不太好吃，嗯，可能不太好吃。
嗯，可能不太好吃。
여덟 번째 문장, 문장 마지막이 삼성이니까 반삼성, 내리는 음만 好 이렇게 합니다. 这可能不太好。这可能不太好. 어려운 글자 없어서 바로 전체 해석. 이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좋을지 안 좋을지 확신은 없어요. 这可能不太好。这可能不太好。这可能不太好. 영상 봅니다.
这可能不太好。这可能不太好。这可能不太好。这可能不太好。
잠깐 어순 정리하고 마칠게요. 오늘 두 가지 배웠어요. 능원동사, 조동사, 会,可能 둘 다 추측의 의미로 뭐뭐일 것이다, 뭐뭐일 것 같다 라는 뜻이었고 可能 이건 확신 정도가 좀 떨어졌죠. 会 쓴 문장 먼저 보면 형용사하고 그 정도를 나타내는 말은 서로가 뗄 수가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조동사는 상황어 내에서 정도 앞에 씁니다. 아랫 문장 보면 다른 사업이 아니라 그 사람 앞으로의 사업인 거죠. 사업의 범위를 한정시켜주니까 한정어 자리에 위치합니다. 그 다음 会의 부정, 不会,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뭐뭐일 리가 없다. 마찬가지로 어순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会不会, 긍정 부정 연달아 쓰면 의문문, 뭐뭐일지 아닐지 물어보는 거죠. 어순 보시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可能 확신 정도가 좀 떨어졌죠. 어순 똑같죠? 어순을 놓고 보니까 문장 패턴이 눈에 들어오지 않나요? 뭘 먼저 쓰고 나중에 쓰는지 여러분이 문장에 대한 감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今天就到这儿. 또 만나요. 再见.